자, 고일 구모 삼십 번, 고일 구모 삼십 번을 좀 보도록 할게요. 문제가 좀 어렵죠, 이 문제. 말하고자 하는 것들이 좀 많은데 되게 이거를 좀 잘 봐야 돼요. 이렇게? 어, 너네 학교는 아마 나올 가능성이 크고, 운동부 같은 경우에는 이 부분을 좀 볼 건데, 자, 다시 한번 봐봅시다. 이차함수 y는 에프엑스가 있는데 중심이 y는 에프엑스 그래프 위에 있고 반지름의 길이가 일인 원 중에서 다음 조건을 만족시키는 중심이 서로 다른 원의 개수가 총 토탈 몇 개? 다섯 개가 존재한대요. 원이 다섯 개. 다섯 개. 그럼 y는 에프엑스 위에 중심이 존재한다고 했기 때문에 중심 좌표를 a, 에프에이라고 가정을 해보자. 자, 그리고 나서 반지름의 길이는 일이라고 되어 있고, 그러면은 네모 박스 친 부분을 살펴보면 원을 x축의 방향으로 얼마만큼? m만큼, y축의 방향으로 m만큼 평행 이동한 원이 어느 축과 어느 축에 동시에 접한다고? x축과 y축에 동시에 접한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러면 우리가 원방에서 x축, y축에 동시에 접한다 라는 거에 대한 판단을 좀 해보면, 얘가 x축이 있고 얘가 y축이 이렇게 있을 때 음, 이런 식으로 접한다는 거잖아요. 오케이? 그럼 이런 식으로 접한다는 얘기는 이 중심에서 y축과 x축에 내린 이 수선의 발의 길이가 서로 뭘로 동일하다? 반지름으로서 동일하다. 그러니까 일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었다는 거예요. 근데 보다시피 얘네들이 음수일 수도 있고 양수일 수도 있잖아, 지금. 그렇기 때문에 얘네들을 동시에 표현할 수 있는 표현이 절대값이 있겠죠. 이해돼? 오케이? 그래서 얘네들을 갖다 m만큼 평행이동을 하기 때문에 야를 갖다 이제 평행이동을 시키면 점좌표니까 마이너스 m이 아니라 플러스 m이야. 오케이? 그래서 이 상태에서 m만큼 평행이동 시키고 이것도 마찬가지로 m만큼 평행이동을 하였더니 그 녀석의 절대값이 이제 일로서 동일하더라. 뭐 이렇게 표현할 수 있었던 거예요. 아, 그래서 결국에 절대값 a 더하기 m이랑 절대값 에프에이 더하기 m이 서로 어떻다?
일로서 같다. 이렇게 볼 수가 있었다는 뜻인 거죠. 그래서 이렇게 봤을 때 원의 중심의 x좌표를 작은 순서대로 크기 순으로 봤더니 엑스 원이 영이고 그거보다 큰 게 엑스 투, 엑스 쓰리, 엑스 포, 엑스 파이브 뭐 이런 식으로 들어가서 어, 엑스 투에서부터 엑스 파이브까지의 합이 지금 몇이라고 돼 있어? 합이 어, 이십이다 라고 돼 있는데 어, 앞에 것이 어차피 제로기 때문에 엑스 원서부터 엑스 파이브까지의 합이 이십이다 이렇게 봐도 돼. 무슨 말인지 이해됐지? 오케이? 이렇게 해서 원이 다섯 개가 된다라는 표현 자체가 이런 식으로 교점이 다섯 개가 나온다 이렇게 좀 볼 수가 좀 있고, 뭐 그 상태에서 범위가 엑스 원보다 크거나 같고 뭐 그 말은 결국에 영이겠지. 영보다 크거나 같고 그 다음에 엑스 파이브보다 작거나 같은 요 범위 내에서 에프엑스의 최소값이 뭐보다 클 때라고 돼 있어? 뭐보다 클 때? 어, 영보다 클 때 에프 이십의 값을 갖다가 구해봐라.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단 말이야. 이해가 되나? 오케이? 그럼 여기서 이제 너희들이 이제 먼저 풀어줘야 되는 부분이 이 부분이겠지. 이거에 대한 판단을 지금 우리가 해줘야 된단 말이야. 무슨 말인지 이해됐어? 그럼 얘네들이 일이 된다라는 것은 일, 일, 마일, 마일, 일, 마일, 마일, 일 뭐 이런 식으로 된다는 뜻인 거기 때문에 나올 수 있는 가능성이 총 네 개가 나온다. 그럼 첫 번째 일 번, 일 번 A 더하기 M이랑 에프에이 더하기 M이 계산하였더니 뭐가 된다? 어, 일이다. 이렇게 좀 볼 수가 있고, 두 번째로 A 더하기 M이랑 그 다음에 에프에이 더하기 M이 뭐다? 둘 다 다 마이너스 일이다. 이렇게 좀 볼 수가 좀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 같은 경우, 세 번째 같은 경우에는 A 더하기 M이 일이고 에프에이 더하기 M이 마이너스 일이다. 뭐 이렇게 볼 수가 있겠지. 그 다음에 네 번째로, 네 번째로 A 더하기 M이 마이너스 일이고 그 다음에 에프에이 더하기 M이 일이다. 뭐 이런 식으로 볼 수가 있었다는 뜻인 거예요. 그러면은 이거를 갖다가 이제 해석을 해야 되는데, 어, 둘의 어떤 그 총 세 개의 식이 써져 있는 거잖아, 그지? 그러면은 지금 요런 거 같은 경우에 어, m을 소거하는 쪽으로 생각을 해주면 좋단 말이야. m이 공통인수로 나와 있기 때문에. 그럼 첫 번째랑 두 번째 거 계산하고 그 다음에 세 번째 거랑 네 번째 거 계산을 해서 계산을 해주면 참 좋겠지. 이해가 되나? 오케이? 그러면은 두 번째하고 세 번째 거를 갖다 봐보게 되면 m은 누구랑 똑같아? 일 마이너스 F A하고 똑같잖아. m을 소거하는 쪽으로 가는 거야, 그러니까. 그 m을 어디다가? 여기다가. 이해돼, 오케이? 그럼 여기다 넣게 되면 일 마이너스 에프에이 그 다음에 더하기 a가 누구랑 똑같다? 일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다는 뜻인 거야. 그럼 일, 일 사라져, 안 사라져? 사라져. 그러면 결국에 아, 에프에이는 누구? A다. 이렇게 볼 수가 있다. 그럼 여기서 이제 너네가 이거를 해석을 잘해야 되는데 잘 봐봐. 그럼 이거에 대한 해석은 어떻게 들어가 있어? 이거에 대한 해석은. 지금 보면은 A는 점좌표야. 그럼 결국에 얘는 아, y는 에프엑스라는 녀석과 누구와의 만남? y는 x와의 만남 안에서 생기는 교점이 A가 있구나라고 이렇게 판단하셔야 된다. 무슨 말인지 이해가 되니? 오케이? 그럼, 그럼 이거 두 번째 같은 경우에도 이 경우를 좀 먼저 좀 살펴보게 되면 m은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에프에이 이렇게 볼 수가 있고, 그걸 다시 여기다가 m에다가 넣게 되면 결국에 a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에프에이가 는 뭐, 뭐하고 똑같다? 그게 뭐하고 똑같다? 마이너스 일이다. 이렇게 된단 말이야. 이해가 되니? 오케이? 음, 그러면 이것도 마찬가지로 어, 뚝딱뚝딱 넘기면은 결국에 같은 식이지. 결국. 그럼 요거랑 더 이상 얻어낼 건 없었어요. 이해되나? 오케이? 음, 그 다음에 두 번째. 자, 여기도 마찬가지야. 얘네 둘을 갖다가 이제 m을 소거하는 쪽으로 간단 말이야. 그래야지 a하고 에프에이와의 어떤 그 관계가 나오기 때문에. 그럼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위에서 밑에 걸 빼면 되겠지. 요거 같은 경우는 그냥. 요거 같은 경우는 위에서 밑에 걸 빼게 되면 a 마이너스 에프에이는 이다. 뭐 이렇게 나올 수가 있을 것이고, 그 말은 결국에 에프에이랑 a 마이너스 이가 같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데, 이해됐어? 오케이? 그럼 이 부분은, 이 부분은 우리가 해석을 하기를 에프엑스랑 누구와의 만남? x 마이너스 이와의 만남으로 해석이 가능하다는 뜻인 거고, 그 말은 결국 y는 에프엑스랑 누구와의 만남? y는 뭐? x 마이너스 이와의 만남으로 우리가 해석을 하면 된다는 뜻인 거예요.
이해가 돼? 오케이? 그러면은 이것도 마찬가지야. 얘도 위에서 밑에 걸 갖다가 빼게 되면 빼게 되면 a 빼기 에프에이가 되고 마이너스 일에서 일을 빼니까 마이너스 이가 되겠지, 그지? 그 말은 결국에 또 다시 얘기하면은 에프에이랑 a 더하기가 형성이 돼야 되는데 이때 만나는 교점은 우리가 어떻게 해석을 한다? y는 에프엑스랑 누구? 누구? y는 누구? x 플러스 이와의 만남으로 해석을 할 수가 있다는 뜻인 거야. 무슨 말인지 이해가 되니? 오케이? 그럼 그랬었을 때 얘네가 총 토탈 몇 개의 지금 원방이 나와야 돼?
세 개.
세 개? 세 개라고? 세 개라고. 정신 차려 이 자식아. 원이 몇 개? 다섯 개. A가 지금 현재 중심좌표잖아. 그럼 이렇게 해서 만나는 교점의 개수가 총 다섯 개가 나와야 된다는 얘기야. 뭔 말인지 이해됐어? 오케이? 그럼 이 상태에서 y는 x랑 y는 x랑 y는 x 플러스 이랑 y는 x 마이너스 이라는 그래프를 먼저 그려놓을게. 이렇게. 그 다음에 여기 y축 이렇게 잡아주고 그 다음에 여기도 이렇게 잡아주면 x축, y축, 그 다음에 제로 이렇게 돼서 얘가 y는 x, 얘가 y는 x 플러스 이, 얘가 y는 x 마이너스 이 이렇게 돼서 에프엑스를 갖다가 여기다가 그래프를 그려야 돼. 이해되니? 오케이? 근데 걔네들이 만나는 교점의 개수가 몇 개가 생기나? 몇 개? 다섯 개가 생기는 녀석을 우리가 찾아줘야 된다는 뜻인 거야. 이해돼? 그런데 여기서 이제 중요한 포인트가 가장 작은 게 뭐라고 나와 있어? 그때 x값이 영이라고 나와 있지. 그럼 여기다가 이차 함수 그래프를 갖다가 그릴 건데 만나는 교점 중에서 가장 작은 녀석이 여기 x가 영일 때 값이어야 된다는 뜻인 거야. 그럼 영이었을 때 값은 이거거나 이거거나 이거거든. 오케이? 근데 그 엑스원서부터, 그러니까 영, 영인 엑스원서부터 그 맨 마지막에 엑스 파이브라는 그 구간 안에서 최소값이 영보다 어때야 돼? 커야 된단 말이야. 에프엑스의 최소값이 영보다 커야 되는 상황인 거야. 그럼 그때 만나는 교점은 지금 쌤이 가르치는 이거랑 이거는 될 수가 없겠지. 그렇게 돼버리면은 값이 영인데 최소값이 영보다 크다라는 건 깨져버리잖아. 지금 무슨 말인지 이해가 돼? 오케이? 응. 그래서 얘가 가장 최소값일 때의 위치일 수밖에 없다라는 뜻인 거고. 이해가 됐어? 오케이? 응. 그러면은 결국에 거기에 맞춰서 그래프를 그리는데 총 토탈 몇 개? 다섯 개가 형성이 돼야 된다는 뜻인 거야. 그럼 여기다가 이제 에프엑스를 그래프를 그리는데 어떤 모습이 돼야 될까?
이런 모습이 되어줘야 이런 모습이 되어줘야 총 토탈 몇 개가 생겨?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그렇게 해서 다섯 개가 되는 거야. 지금 무슨 말인지 이해가 되니? 오케이? 그러니까 여기가 접할 수밖에 없다라는 것을 우리가 판단해야 된다는 뜻인 거야. 그리고 여기가 지금 현재 엑스 파이브가 될 텐데 여기가 엑스 원인 상태고, 그럼 여기 안에서 최소값은 너잖아, 그지? 그럼 그게 영보다 크다니까 x축보다는 위에 있잖아, 그지? 이해가 됐어? 오케이? 응. 그래서 거기 안에서의 모습이 이렇게 펼쳐질 수밖에 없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아낼 수 있었다는 뜻인 거야. 여기까지 이해됐니? 오케이? 응. 그럼 잘 봐라. 그럼 에프엑스랑 x 플러스 이가 엑스 원하고 엑스 파이브에서 만났지. 이해돼? 그럼 우리가 빼기 함수라는 걸 배웠어. 그럼 에프엑스에서 x 플러스 이가 만났단 말이야. 그럼 얘네들을 서로 어떻게 해줘야 돼? 빼줘야 되겠지? x 플러스 이. 그 다음에 에프엑스의 최고차항 계수가 나왔어, 안 나왔어? 안 나왔단 말이야, 지금 현재. a라고 잡아두면 a 곱하기 x 마이너스 엑스 원, x 마이너스 엑스 파이브 이렇게 되겠지. 이해돼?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에프엑스랑 누구와의 만남? x와의 만남이겠지. 이해돼? 그럼 그거기서는 최고차항 계수 a고 이때는 여기가 엑스 투, 엑스 포가 될 거 아니야. 이해돼? 오케이? 그래서 그때의 x 마이너스 엑스 투, x 마이너스 엑스 포 이렇게 된다는 거야. 여기까지 이해됐어? 그럼 여기는 지금 현재 엑스 쓰리가 될 거고, 그럼 에프엑스에서 뭘 빼? 뭘 빼? x 마이너스 이를 뺐더니 그게 a 곱하기 뭐의 제곱? x 마이너스 엑스 쓰리의 제곱이다. 이렇게 표현할 수가 있다. 그 말인지 이해가 돼? 오케이, 그럼? 어, 잘 봐라. 여기서 이제 중요한 포인트가 어, 엑스 원서부터 엑스 파이브까지 합이 몇이라고 나와 있어? 아까 전에 이십이라고 아까 나와 있었었지. 그지? 그 말은 모든 근의 합이 몇이 된다는 얘기야. 모든 근의 합이 이십이 된다는 뜻으로 우리가 해석을 할 수가 있단 말이야. 그러면 지금 내가 빨간색으로 표시하는 이 부분, 이 부분에서 우리가 근과 계수와의 관계를 갖다가 좀 떠올려 보게 되면, 무슨 말인지 이해가 되니? 오케이? 근과 계수의 관계를 좀 떠올려 보게 되면 그 부분을 좀 분석을 좀 할 건데, 만약 에프엑스를 px 제곱 플러스 qx 플러스 r이라고 두게 된다면 맨 첫 번째 있는 부분은 빼기 x 이렇게 되기 때문에 px 제곱 플러스 q 마이너스 일엑스 이렇게 되겠지. 그 다음에 플러스 r 마이너스 이가 될 거고, 세 번째도 마찬가지로 px 제곱 플러스 어, q 마이너스 일엑스 그 다음에 플러스 r 이렇게 될 것이고, 세 번째 것도 마찬가지로 px 제곱 플러스 어, q 마이너스 일엑스 그 다음에 r 플러스 이 이렇게 될 거란 말이야. 그럼 여기에서 얘네들이 근과 계수와의 관계를 쓰면 마이너스 a분의 b가 될 거 아니야. 그럼 걔네들의 근과 계수와의 합은 전부 다 다 동일해, 안 동일해? 마이너스 a분의 b, 마이너스 a분의 b, 마이너스 a분의 b 전부 다 다 똑같단 말이야. 무슨 말인지 알아들어? 오케이? 그럼 결국에 걔네들의 합이 몇이었어? 이십이었잖아, 아까. 됐냐? 오케이? 그러면 그 말은 엑스 쓰리라고 하는 요 녀석도 두 개가 들어가서 생겼었던 거잖아. 그러면 결국에 엑스 쓰리가 다섯 개가 있었구나라고 우리가 판단할 수가 있다. 요 부분 이해가 돼? 돼? 여기 지금 엑스 쓰리가 몇 개 있는 거야? 제곱이니까. 두 개가 있는 거야. 이해가 되니? 오케이? 그 두 개의 합이 마이너스 이분의 a분의 b 요걸 칠, 칠 거라고. 이해됐냐? 그럼 그걸 이로 나눈 것이 엑스 쓰리잖아. 그럼 그게 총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나올 거고 나올 거니까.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여기가 지금 현재 엑스 원 더하기 엑스 파이브가 될 거 아니야. 근계수 이용하면, 근계수 이용하면 그거랑 누가 똑같다고? 엑스 투 더하기 엑스 포가 똑같다고. 그 다음에 엑스 쓰리도 두 개가 들어가 있으니까 이 곱하기 엑스 쓰리가 똑같단 말이야. 이해가 돼? 오케이? 아, 이해됐어? 그러면 요거, 요거 이해돼? 응? 이때도 이제 근이 있을 거 아니야. 그럼 걔네들을 다 합쳐주면 그게 총 다섯 개가 나올 거 아니야. 이해돼? 아니, <laughs> 정말 진짜 이게 지금 뭐야? 이 엑스 쓰리고 이게 뭐야? 이 엑스 쓰리니까 이거랑 이거를 합친 게 사 엑스 쓰리고 엑스 쓰리 합치면 이렇게 될 거 아니야. 음. 이해돼? 안 돼? 오케이? 그러면 엑스 쓰리는 몇이었다는 거야? 사였다는 거야. 음.
여기까지 이해됐니? 오케이? 응, 그러면은 엑스 쓰리가 지금 현재 몇이야? 여기가 사. 이해됐어? 오케이? 그 다음 엑스 투랑 누구 합? 엑스 포의 합이 몇이야? 합이 팔. 이해돼? 그 다음 엑스 원, 엑스 파이브도 합이 얼마야? 어, 팔. 이런 식으로 흘러갈 수 있었다는 뜻인 거야. 여기까지 이해가 되니? 여기까지 이해됐어? 오케이? 그러면 아까 전에 엑스 쓰리가 아까 뭐라고 나왔어? 사라 나왔지. 아, 그러면 요 새끼가 뭐였다? 뭐였다? 어, 사였다. 음. 무슨 말인지 이해가 돼? 아, 그러므로, 그러므로 이제 결론을 내려보면, 결론을 내려보면, 아, 씨. 선생님 이거 지워도 되니? 이거? 음. 그래서 결론을 내려보면 결국 에프엑스는 에프엑스는 a 곱하기 x 마이너스 사의 제곱, 그 다음 얘가 이쪽 오른쪽으로 넘어가면 플러스 x 마이너스 이였구나 라는 사실을 알 수가 있다. 아, 여기까지가 무슨 말인지 이해가 됐어? 이해돼? 오케이? 음. 그럼 문제가 뭐 물어봤니?
이십오, 이십오.
F 이십의 합을 물어봤어? 어. 이해돼? 오케이? 음. 그러면은 지금 이 상태에서 A를 구해야 되는 상황이네. A를 구해야 되네. 그럼 A를 어떻게 구할까? 뭐 쉽게 좀 전개를 좀 해보면 여기 있는 이 부분이 A 곱하기 전개하면 x제곱이 될 거고 마이너스 엑스 원 마이너스 엑스 파이브잖아. 그럼 마이너스 팔 엑스가 되겠지. 이해돼? 돼? 엑스 원하고 엑스 파이브 더한 게 팔이니까. 된겨? 오케이? 그러면은 어 뭐야? 엑스 원이 아까 뭐였어? 영이었지. 아, 그럼 얘도 이제 답이 나오네. 엑스 파이브도 뭐라고 나와? 팔이라고 나온다는 얘기잖아. 음, 이해돼? 그러면은 애시당초부터 여기가 엑스 원이 제로고 얘가 지금 현재 팔인 상태니까 이렇게 결정이 나야 된다는 얘기지. 그럼 에프엑스가 이미 나와 있어. 그렇게 했더니 이렇게 됐대. 이해가 돼? 무슨 말인지 이해가 돼? 오케이? 어, 그러면은 이 상태에서 나와 있는 이 에프엑스에서 너를 갖다가 뺀 다음에 계산했더니 이런 식으로 이제 우리가 결정이 나와줘야 된다는 뜻인 거야. 지금 되니 안 되니 지금 이거? 돼? 오케이? 음, 그러면은 여기에서도 식이 나오지. 에프엑스가 넘어가면 a 곱하기 x 곱하기 x 마이너스 팔, 그 다음에 플러스 x 플러스 이 이렇게 된다는 뜻인 거고. 이해가 돼? 그럼 얘네들이 서로 같아야 되잖아. 같은 식이 나와야 되는 거니까 잠시 전개해보면 서로 같은 식이 나와야 되는 거니까 상수항도 서로 똑같아야 되겠지. 그럼 십육 에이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이가 그 다음에 여기서는 뭐하고 똑같아? 이하고 같아야 되겠지. 그럼 a는 몇이야? 사분의 일. 그렇지. 그래서 여기에다가 이제 뭐 어디다가 넣든 그냥 사분의 일 넣게 되면 에프엑스 식이 완성이 된다는 거야. 문제가 물어본 요 에프 이십은 거기다 이제 x 대신에 뭐 대입하면 돼? 이십을 대입하면 되니까 사분의 일 곱하기 이십 집어넣으면 뭐의 제곱? 십육의 제곱. 그 다음에 여기는 플러스 몇? 열여덟. 이런 식으로 된다는 거야. 이해가 돼? 오케이? 십육의 제곱이니까 약간 육십사니까 더해주게 되면 뭐지? 팔십이가 된다. 무슨 말인지 이해됐어? 오케이? 어, 그래서 구모 고일 거 삼십 번을 풀이를 이렇게 해서 마무리 짓겠습니다. 영상 남겨놨으니까 이해가 안 되는 부분은 또 봐요. 이해돼? 오케이? 음.